다공성 탄소는 기존 탄소 소재의 표면적을 늘리기 위해 수많은 작은 구멍을 표면에 생성한 물질이며 숯은 이러한 다공성 탄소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표면의 기공들은 표면적을 확장하여 다양한 화학 물질을 흡착하고 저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최근에는 다공성 탄소의 특성을 활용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주로 수처리 및 대기오염물 제거용 필터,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용 전극 제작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공성 탄소는 주로 에칭액을 사용한 화학적 활성화 과정을 통해 제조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일정한 물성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 균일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에칭액은 다공성 탄소 제조 공정 뒤에 폐액 처리를 해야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고 환경적으로도 좋지 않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전상은 교수 연구팀은 한 번의 열처리 공정만으로 다공성 탄소를 만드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폴리염화 비닐리덴과 산화아연을 혼합한 후 열처리를 통해 다공성 탄소를 합성합니다. 폴리염화 비닐리덴이란 물질은 단순히 열처리하는 것만으로도 다공성 탄소를 합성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폴리염화 비닐리덴만 사용했을 경우 탄소에 생성되는 기공의 크기가 너무 미세하고 기공 생성이 적어 전극이나 필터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폴리염화 비닐리덴과 산화아연의 혼합물을 열처리하면 고온에서 산화아연이 제거되면서 큰 크기의 기공들이 추가로 생성됩니다. 이와 동시에 폴리염화 비닐리덴에서 나온 염산과 산화아연이 반응하면서 미세한 크기의 기공을 추가로 형성합니다. 다양한 기공이 형성된 뒤에도 남아있는 산화아연은 다공성 탄소로 추가적으로 반응해 크고 작은 다양한 기공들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반응 후 산화아연은 완전히 사라집니다. 본 발명은 폴리염화 비닐리덴과 산화아연을 이용해 다공성 탄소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제조 과정에서 사용한 에칭 약품은 공정 후 사라짐으로 폐액이 발생하지 않아 경제적이고 환경 오염의 문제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방법은 열 처리를 진행하는 동안 2단계에 걸쳐 크고 작은 기공을 형성합니다. 제조된 다공성 탄소는 거대 기공과 메조 기공, 마이크로 기공을 모두 지니고 있어 전극이나 필터를 제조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을 통해 쉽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비표면적이 넓은 다공성 탄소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수한 성능을 지닌 전극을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게 되어 에너지 저장 장치를 위한 제품의 성능과 경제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